서울역 근처 맛집 티오피 십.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 첫 번째 맛집은 바로 미도인 그랜드 센트럴입니다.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곳이에요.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수한 설렁탕과 곰탕이 일품인 풍년옥입니다. 이곳은 구글 플레이스에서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오랜 전통이 느껴지는 깊은 맛이 정말 최고예요. 상큼한 유자향이 매력적인 라멘 맛집 유즈라멘도 빼놓을 수 없죠. 느끼함 없이 깔끔한 맛이라 질리지 않고 계속 먹게 되는 마성의 라멘이랍니다. 매콤한 낙지 요리가 땡길 땐 콩지낙지로 가세요. 낙지볶음, 낙지전 등 다양한 낙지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매운맛에 땀 좀 흘려줘야 제대로죠. 중식 마니아라면 태양을 추천합니다. 짜장면, 짬뽕은 기본, 탕수육, 깐풍기 등 다양한 중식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 몸보신이 필요할 땐 일미장어에서 장어 한 마리 뚝딱. 신선한 장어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먹고 나면 힘이 불끈 솟아나는 기분이에요. 또 다른 중식 맛집 복성각도 빼놓을 수 없죠. 이곳은 특히 짬뽕이 맛있기로 유명한데요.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이 끝내줍니다. 산동만두는 생활의 달인에도 소개된 만두 맛집입니다. 육즙 가득한 만두를 한 입 베어 물면 정말 행복해지는 맛이에요. 식객 허영만도 인정한 충무칼국수는 깊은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칼국수 한 그릇 먹으면 속까지 따뜻해지는 기분이에요. 마지막으로 추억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서울역 철도 떡볶이를 추천합니다. 이곳 역시 생활의 달인에 소개된 떡볶이 맛집인데요. 매콤달콤한 떡볶이 국물에 김밥 찍어 먹으면 환상의 조합이죠. 이외에도 서울역 근처에는 서울고깃집, 코코이찌방야, 노이덴, 유키사키 야키토리 혼밥, 오제제, 서울로인, 후라토 식당, 서울부티크, 월순철 판동태찜, 아메리칸 포하우스, 도쿄스테이크, 이목정, 일품 칼국수, 바스버거, 콤바크, 군자대한 곱창 등 정말 다양한 맛집들이 있답니다. 맛집 선택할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네이버 플레이스 순위는 최신 핫플을, 구글은 가성비 맛집을 중심으로 순위를 제공한다는 점. 이 점 참고해서 취향에 맞는 맛집을 골라보세요. 아, 그리고 일부 맛집은 브레이크 타임이 있을 수 있고 웨이팅이 있을 수도 있으니 방문 전에 꼭 확인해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서울역 맛집 티오피 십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잘 찾아보면 더 좋은 음식점도 있겠죠.